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아.
아빠 곰은 뚱뚱해 해봐.
아빠 뚱뚱해,
아빠 곰은 뚱뚱해, 엄마 곰은 날씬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엄마 곰은 징해, 애기 곰은 너무 귀여워.
으쓱.
할머니 곰은
응.
고기 다 왔어요.
고기 사왔어요. <laughs> 저 휴지 좀 줘. 코 좀 닦아주게.
이쪽으로 해드려요?
응. 할머니 곰은 고기 사왔어요?
네.
얘는 고기인 줄 알고 지금 그거를 먹는 거야.
할머니 고기 다 왔어요.
응. 그랬어요.
<coughs>
응.
우뚜 우뚜
우쭈 잘한다.
우뚜 잘한다.
응.
메롱
메롱
메롱 메롱.
메롱. 응.
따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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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로워 버두에 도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따땅 따땅 꿍 딱딱꿍.
짝짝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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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헤헤.
짝짝꿍 짝짝꿍 짝짝꿍.
주머니 주머니 있어요?
응. 응, 있어요. <laughs>
나 주머니 있는데.
있어? 서현이 주머니 어디 있어?
없는데?
응. 응.
하, 똑같이 생겼다.
와.